가자. 이거 봐! 이런 식인데. <laughs> 아, 백들 어서오고. 야, 근데 기동키 속도 존나 빨라지긴 했다, 인간적으로. 이러면 슈탐이라도 좀 느리게 하든가 해야 되는데 기동키 존나 빨리 꽂힘, 슈퍼타임머신 존나 빠름. 무엇보다 나도 셀을 할 수 있어. 그거 엄청난 거 아니야? 레이더들 추노하다가 안 쫓으면 바로 개망함. 예전에는 추노 안 해도 되겠는데 됐었는데 지금은 추노 해야 돼. 어, 무조건 추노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한 명 그냥 잘라놓고 시작하는 게 낫지. 근데 추노하면 키 돌아감. 야, 키 돌아가는 거보다 씨발 마작, 맞짱 깔 때 애들 다 살아있는 게 더 무서워 보니까.
こちらト ランクスだ。聞こえるか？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 や重 要な物 資の転送は 完了している。
나도 아까 이제 평소에 하는 것처럼 이제 존버 하면서 이제 응?
起動キーを探して 指定ポイントに 設置し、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を起動するんだ。
널널하게 게임했는데 널널하게 게임하니까 바로 좆되잖아. 게임 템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기동키 메커니즘부터 바꿔주던가 아니면 동키 나오는 타이밍이랑 메커니즘을 좀 바꿔야 돼. 대충 어디서 나올지 짐작이 되는 그런 식이 아니라.
礼を言う。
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な。
기라, 음, 반갑습니다.
設置に向かってくれ。
서순대로 찾는다기보다는 어디에 있을지 대충 짐작 가는 구조가 이제 제일 큰 문제임.
誰か助けて。
쟤 한 명 잡았네. 도시락 절대 못 먹지.
あ んたも気をつけて。
도시락 못 먹게 만들어주고 이쪽으로 옵니다. 계속 포 쏘고 있네 지금?
礼を言う。
나 좀 도와줘야 될지도?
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아이고 씨, 먹었네 이건. 촉!
저 밑에 그러면?
よし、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
勘弁してくれ。
아씨, 대충 눈치챘는데.
いいぞ、また機動機が見つかった。
직원진?
設置に向かうんだ。
아, 정면도 너무 맞기 쉬운 구조.
冗談じゃねえぞ。
지금 갔는데? 근데 뭐 이 단계라 뭐 살리면 끝이고. 프리저 입장에서 C랑 A를 안 갈 수가 없어가지고 한 명
う ちに 帰 りてえ。
味方が倒れているぞ。
살렸고. 아!
救助できないか。
살지마자 바로 보트의 안에서 슈아 타고 드보를 뺏겼는데 이건 우리가 때려가지고 가면 되고. <laughs> 이름이 퉁실, 퉁실 이 점 영이네? 퉁실 이 점 영 뭐야 이름. 너무 무지성으로 쏴대는데? 저런 식으로 싸우는 게 별로 좋지 않아. 여러 명이서, 여러 명이서 있을 때는 저렇게 싸우면 안 된다고. 일 대일은 저렇게 해도 되는데 삼 단계라.
新しい機動機だな。
정말 천천히 천천히 괴롭혀질 거기 때문에 이러면은 저격밴?
設置を 急ぐんだ。
やるんじゃない。
저격밴? 대충 어디 쪽인지 짐작 가는데?
いいぞ、また機動機が見つかった。
오케이.
設置に向かうんだ。
C로 가겠지 지금. 오케이. Let's rock.
いらっしゃいませ。毎度あり。店じまい。
아, 이제 C마이?
지금 기동키 깔면 그만인 상황인데? 파이팅 해주고 있을 때 깔면 그만이야, 깔면.
まずい、誰 かやられた。
어, 어, 어.
救助に行けないか。
이러면, 이러면 깔면 그만이 아닌데?
みんなどこに？
삼 단계라.
僕、助かるの？
中央エリアで起動システムにアクセスするんだ。
오케이, 됐다.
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起動まであと少しだ。
지파 하시든가요. 약간 좀 지파하면 그만이죠? 드래곤볼 긴빠이가 슬슬 이제 나오는 것 같고. 난 드볼 긴빠이 각 봅니다.
なんだ？
味方が倒れているぞ。救助できないか。
드볼 하나 저쪽인데 숨겨놔야 될 듯? 애들 목숨 가지고 협박하네.
仕方ないね。
오케이.
冗談じゃねえぞ。
오케이, 뒤쪽으로 밀었기 때문에 소생이 오히려 이득이고.
仕方ないね。
오케이, 두 명 살렸습니다. 프리저가 이제 때리다가 때리다가 어, 슈퍼타임머신 못 봤다 하고 지금 가고 있죠? 이러면 우린 다 살았어. 이득이야.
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有効に使ってくれ。
음. 이러면 이득이야, 이득. 어.
冗談じゃねえぞ。
다 살려놓고 다 같이 슈탄 붙어주고 있는데 이러면 어? 아무리 몇 명을 잡았다고 한들, 아무리 몇 명 잡았다고 한들! 아, 돌지마! 돌지마! 그만 돌아! 멈춰! 탈출했네. 어쩔 수 없지. 아니, 백렙들이 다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데 어떻게 이겨요? 어? 이번 패치 만족하냐고요? 별로. 야, 국캔에 패치해놨더니 게임의 메커니즘을 바꿔놓으면 어떡하냐.